네. 오늘 2025년 7월 25일인데요. 한국 조선주들이 아주 그냥 들썩였습니다. 특히 그 HD 현대중공업, 여기 주가가 거의 6% 가까이 뛰었는데, 갑자기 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난 걸까요?
네, 그 배경에는 아무래도 미국과의 관세 협상, 여기서 한국 조선업이 좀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다? 뭐 이런 기대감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죠. 거기에다 군산항에 미 해군 MRO, 그러니까 유지보수 기지를 지을 수도 있다. 이런 소식까지 돌면서 더 불을 지폈죠. 자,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요. 이 소문의 근원지인 한미 관세 협상 분위기부터 좀 짚어보고 또 대체 왜 조선업이 이렇게 전략적으로 중요한 건지, 그리고 또 미국의 이런 움직임이 우리 기업들, 뭐 HD 현대중공업, 한화오션, 삼성중공업 같은 데랑 2025년 조선업 전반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당신이 꼭 알아야 할 핵심만 뽑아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죠. 근데 왜 하필 지금 시점에 조선업 카드 이야기가 딱 나온 걸까요?
아무래도 미국의 그 무역 기조 때문이겠죠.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 재집권 가능성 이런 얘기 나오면서 보호무역 분위기가 좀 강해지고 있잖아요.
그렇죠. 관세 올릴 수 있다, 뭐 이런 압박이죠.
네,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의 엄청난 규모, 한 5,500억 달러 정도 투자를 약속하고 관세 부담을 좀 덜었다 이런 분석도 있고요.
아, 그럼 우리도 뭔가 좀 협상 카드가 필요한 상황인데.
그렇죠. 그런데 마침 8월 1일 이 협상 타결 목표 시한이 코앞으로 다가왔거든요.
아, 시간이 얼마 없군요.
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선업이 딱 부상하게 된 거죠.
그렇군요. 이게 단순히 관세 문제만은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.
맞습니다. 이 조선업 카드는 단순한 흥정 도구를 넘어서는 어떤 전략적인 의미가 훨씬 커요. 미국의 그 해양 전략하고 또 한국의 뛰어난 조선 기술력이 딱 맞아떨어지는 지점이거든요.
아, 전략적 파트너십 강화.
그렇죠. 양국 간의 더 큰 그림, 바로 그거죠. 군산 MRO 기지 가능성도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고요. 미국 입장에선 지금 함정들이 점점 낡아가는데 이걸 관리하는 부담이 크거든요. 그런데 인도 태평양 전략을 생각하면 해군 역량은 계속 강화해야 하고.
거기에 한국의 MRO 능력이 딱 필요하다는 거군요.
바로 그겁니다. 미 해군 MRO 예산만 봐도요. 2030년에는 이게 뭐 약 76조 원까지 늘어날 거라는 전망이 있어요.
와, 76조 원. 시장이 어마어마하네요.
네, 그렇죠. 이건 정말 큰 기회입니다. 이미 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미 7함대 정비 계약을 땄고 필리틴 조선소도 인수했죠. HD 한북조선해양도 미 해군 MRO 사업 자격을 확보했고요.
이런 큰 그림 속에서 그런 미국의 정책, 그 For America Act라는 것도 좀 봐야겠네요. 이게 핵심인 것 같은데요. 한마디로 그냥 미국 조선업을 다시 살리겠다 이거죠.
네, 맞아요. 10년 안에 미국 상선대를 지금 한 80척 수준에서 250척까지 늘리고 배는 무조건 미국에서 만들겠다. 이게 기본 원칙입니다.
물론 뭐 아주 예외적으로 외국 건조를 잠깐 허용할 수는 있다 뭐 이런 내용도 있긴 하던데요.
네, 근데 중요한 건 동맹국과의 협력을 또 명시했다는 점이에요.
아, 동맹국 협력, 왜죠?
유사시의 해상 수송 능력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려는 목적이죠.
미 해군만 해도 앞으로 30년간 364척이나 새로 만든다고 하고.
364척이요? 와, 트럼프는 또 쇄빙선 40척 건조 얘기도 했다면서요?
그렇죠. 그러니까 발주 물량 자체가 엄청난 겁니다.
이야, 기회는 기회인데.
바로 그 지점입니다. 기회와 위험이 딱 교차하는 지점이죠. 이 For America Act가 단기적으로는 분명 우리한테 MRO나 일부 선박 건조 기회를 줄 수 있어요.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미국의 최종 목표는 결국 자국 조선업 부활이거든요.
그렇죠. 기술만 배우고 나중엔.
네, 우리 기술만 쏙 빼가고 결국에는 우리 시장을 잠식할 수도 있다, 이런 우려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일각에서는 좀 날카롭게 한국이 미국 조선업 부흥에 그냥 불쏘시개 역할만 하고 버려지는 거 아니냐, 이런 지적도 있어요.
아, 불쏘시개라 표현이 좀 그렇네요.
네. 결국 단기적인 기회를 잘 살리면서도 우리의 그 핵심 기술력이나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어떻게 지켜낼 거냐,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필요한 거죠.
시장 반응도 좀 흥미로웠어요. 오늘 HD현대중공업은 그렇게 크게 올랐는데 오히려 MRO에 더 적극적인 한화오션은 좀 잠잠했단 말이죠.
네, 그게 좀 특이했죠.
HD현대중공업 쪽에 외국인이랑 기관이 많이 샀던데 이걸 보면 단순 기대감을 넘어서 실제 정책 수혜 가능성에 좀 더 무게를 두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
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아, 그리고 삼성중공업 주가 상승은 조금 다른 맥락으로 봐야 할 것 같아요.
아, 삼성중공업은 실적 때문이죠.
네, 맞습니다. 2분기에 기대 이상의 실적, 이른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영향이 컸죠. 일회성 요인 없이 수익성 자체가 좋아졌다는 게 중요하고요.
그래서 증권사들도 목표 주가 올리고 있고요.
네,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국내 조선사들은 단순히 뭐 수주량 늘리기보다는 수익성 높은 배들, 예를 들면 LNG 운반선이나 FLNG, 아니면 친환경 선박, 이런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에 집중하는 모습이에요. MRO 사업 강화도 다들 공통적으로 추진하고 있고요. 아, 그리고 또 하나, 미중 갈등 때문에 중국 조선소를 좀 꺼리는 분위기가 있잖아요.
네네, 그렇죠.
그래서 컨테이너선이나 LNG선 주문이 한국으로 넘어오는 그런 반사이익도 분명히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2025년 전체적인 전망은 어떨까요? 마냥 장밋빛은 아닐 것 같은데요?
네, 맞습니다. 좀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도 있어요. 2025년 전 세계 신조선 발주량 자체는 올해보다 한 30% 넘게 줄어들 거란 예상이 많습니다.
아, 30%나요? 그럼 우리 수주량도 좀 줄겠네요?
네, 우리 수주량도 소폭 감소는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. 한 7% 정도. 몇 가지 좀 부담 요인들이 있는데요. 우선 컨테이너선은 이미 공급 과잉 우려가 좀 커요. 배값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.
비용 압박도 문제겠고요.
그렇죠. 배 만드는 데 쓰는 후판, 이 두꺼운 철판 가격 협상이 쉽지 않을 수 있고요.
인건비도 문제예요. 숙련공은 부족한데 외국인 전문 인력, E7 비자라고 하죠. 이분들 도입은 늘어나니까 인건비는 계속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
환율도 변수고요.
네, 환율 변동성도 무시 못하고 여기에 뭐 미중 갈등이나 홍해 사태 같은 지정학적 불안 요인들, 그리고 뭐 여전히 중국과의 경쟁은 치열하죠. CGT 기준으로 보면 중국이 거의 70% 이상 차지하니까요.
와, 70%. 우리는 한 16% 정도 되나요?
네, 그 정도 수준입니다. 경쟁이 계속 치열할 수밖에 없죠.
자, 오늘 이야기 슬슬 정리해보죠. 조선주, 특히 HD현대중공업의 강세는 결국 미국과의 관세 협상 기대감, 그중에서도 미 해군 MRO 유치 가능성, 이게 컸습니다. 미국의 해양 전략과 한국의 조선 능력이 딱 맞아떨어지는 그런 지점인 거죠.
네, 하지만 동시에 미국의 For America Act는 단기적인 기회 뒤에 그 불쏘시개가 될 수 있다는 장기적인 위험도 안고 있고요.
그래서 기업들은 고부가가치 선박이랑 MRO 쪽에 집중하면서 수익성 확보에 아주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이 모든 게 그럼 당신에게는 왜 중요할까요? 당장 뭐 투자 환경에도 영향을 주겠지만 좀 더 크게 보면요. 이런 지정학적인 역학관계나 무역 정책 변화가 특정 산업의 운명을 어떻게 바꾸고 또 그게 우리 경제 전반이랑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걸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사례이기 때문입니다. 복잡하게 얽혀 돌아가는 세상의 한 단면을 읽는 셈이죠.
네, 여기서 우리가 함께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남는 것 같습니다. 과연 한국 조선업이 미국의 이런 단기적인 필요에 부응하면서 얻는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되 어떻게 하면 그 기술 유출이나 장기적인 시장 잠식 같은 위험은 피하고 좀 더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할 수 있을까요? 단순히 불쏘시개 역할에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미래 기술 경쟁력까지 지켜낼 수 있는 묘수, 그게 과연 무엇일지 계속해서 고민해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.